안녕하세요. 베란다 놀이터입니다. 아이고, 여기 이렇게 간판이 보이죠? 명심이 다육에 왔습니다. 명심이 다육에 와서 또 예쁜 아가들 제가 힐링하고 소개해 드릴게요. 여기요, 명심이네 다육 이렇게 들어오면은요, 이 안에 문을 싹 열고 들어오면 이렇게 창이 먼저 반겨요. 창이 이렇게 쭉 있습니다. 아주 명품 창. 아유, 저 이 창 보면은요, 자꾸 저 뭐야, 나도 창을 많이 길러야지 하는 그런 욕심이 나요. 창이 이렇게 쭉, 창도 아주 막 여러 가지 창이 이렇게 멋진 창이 이렇게 있습니다. 아유, 뭐 가이아 좀 보세요. 뭐 어떻게 이렇게 이쁘대. 가이아 가장자리가 분홍빛으로 이렇게 물이 들었네요. 아주 예뻐요. 멋진 창들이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 가이아 얘도 얘도 어머 얘도 이렇게 이쁘네. 아유, 손톱끝 좀 보세요. 손톱끝. 손톱 끝이 아주 그냥 아주 바늘끝 마냥 뾰족뾰족하면서 저렇게 빨갛게 물이 들어있네. 어머, 쟤는 또 왜 이렇게 이뻐. 저기 있는 애, 저기 있는 애. 여기 엄청 이쁘죠? 아유, 창들은 이렇게 포스가 멋지죠. 쟤 너무 이쁘네. 어머, 어쩜 저렇게 이쁘게 물이 들었지? 제가 혼자 이렇게 쭈글거립니다. 네. 여기요. 아유, 요렇게, 요렇게 모아져 있으니까 너무 이쁘죠? 미니 염자 계절금입니다. 미니 염자 계절금 하나의 이렇게 포토를 들어볼게요. 목대가 이렇게 튼실해요. 목대가 아주 이렇게 굵죠? 미니 염자 계절금이에요. 요렇게 포토에 심어져 있는데 요 아이가 만 원입니다. 만 원에 판매되는 아이예요. 꽃피는 염자, 얘는 꽃피는 염자 금입니다. 꽃피는 염자 금 요렇게 두수 요렇게 여기 여기 목대 보여드릴게요. 목대가 이렇게 있죠? 이 아이는 만 원에 판매되는 아이예요. 요렇게 풀분에 심어져 있죠? 집에 분이 있으시면은 요런 아이 택배, 택배가 되시니까요. 택배 받으셔가지고 분이 있으시면은 분갈이를 해주시면 됩니다. 요렇게 미니 염자 금 소개를 해드렸어요. 이 아이는 꽃이 피는 아이입니다.
오, 얘도 색상이 아주 이쁘네. 이렇게 이쁘게 있습니다. 아이고, 우리 사장님 물 주셔가지고 물방울이 보석같이 요렇게. <laughs> 아이고, 얘네들 물 먹으면 왜 이렇게 이쁜지 몰라요. 얘가 타이니버거입니다. 요렇게요. 이쁘죠? 이게 보라보라하게 물이 들어가네요. 아유, 예뻐요. 어머, 얘 입장, 입장 좀 보세요. 꽃같이 아주 규칙적 있게 너무 이쁘죠? 어머, 요렇게 있는 아이 타이니버거입니다. 타이니버거 근데 왜 가격이 안 써 있어? 어우, 삼천 원인가 얼만가? 아무튼 간에 타이니버거는 가격이 없네. 아유. 여기 보시는 아이 요거 불긋불긋하게 물들었죠? 얘가요, 부용입니다요. 부용. 제가 이렇게 부용이나 저 금왕성 소개할 때는 이렇게 비교를 해드리죠. 요 아이는 입, 금왕성은 입장도 더 커요. 그러면서 빨갛게 물들고, 얘는 부용이에요. 목대가 이렇게 좀 연해 보이는 아이. 금왕성은 깜, 저, 저기 뭐야, 거, 검붉은색 비슷하게 그렇게 저기 목대가 생깁니다. 얘는 부용이에요. 부용은 요런 아이 오천 원에 판매되는 아이입니다. 아이고, 얘는 왜 이렇게 이뻐? 여기 여기 <laughs> 가운데 여기 로제트 보세요. 아유, 나 요렇게 로제트 요렇게 올라오는 애들 너무 이뻐. 색감이 너무 이쁘죠? 얘는 아르게인이에요. 아르게인은 삼천 원에 판매되는 아이입니다. 삼천 원에 판매되는 아르게인. 어머, 자구도 나오네. 어? 자구인가 꽃대인가 어디 좀 볼게요. 아, 얘는 꽃대예요. 꽃대. 요, 요 아이 지금 보세요. 여기 요 아이는 꽃대예요. 여기는 자구입니다. 자구하고 꽃대하고 보시면은 이렇게 이제 자주 봐, 이렇게 보, 보다 보면은 분간이 가요. 얘는 자구, 자구로 나오고 애기고, 얘는 꽃대로 나오는 아이입니다. 아르게인 요런 아이 삼천 원에 판매되는 아이예요. 근데 이 로제트 너무 이쁘게 올라오네. 이렇게 멍이 들면서 붉은색으로 멍이 들면서 요렇게 이쁘게 올라옵니다. 아르게인 삼천 원이에요. 블루엘프입니다. 예쁜이 블루엘프. 아이고 세상에, 나 블루엘프. 아유, 요렇게 좀 보여드릴게. 여기요, 얘가 약간 분을 입더라고요. 그러면서 얘가 묵잖아요. 묵으면 요 잎장이 약간 이 뭐야, 그린색이 나면서 투명한 약간 그런 빛, 그런 빛이 나면서 여기가 빨갛게 물이 듭니다. 블루엘프. 근데 얘, 얘요 지금 묵은둥이에요. 엄청 묵은둥이. 하엽이 이렇게 보이시죠? 얘 다 띄면은 이제 목대가 이쁘게 나오거든요. 얘가 지금 엄청 묵은 애네요. 그래서 지금 잎장이 요렇게 나오네. 아이고, 블루엘프 요런 애 사천 원이면은 요거 길렁값은 되나 모르겠네. <laughs> 아무튼 간에 요거 사천 원입니다. 레티지아도 소개해 드릴게요. 레티지아 여기 목대를 보세요. 이렇게 굵죠? 이렇게 목대가 이렇게 많이 자랐습니다. 이거 자라서 이렇게 올라오죠? 레티지아 요 아이도 삼천 원이에요. 이렇게 사 도로 있는 아이. 여기 얘는 또 누군가 보자. 흑토입니다. 어머, 어머, 얘 흑토이 <laughs> 물들은 것 좀 봐. 아고 특이합니다. 흑토이가. 얘 또 이렇게 물이 들었어요. 이렇게. 여기도 응? 흑토이 이렇게 물드나? 네, 이렇게 물이 들었어요. 흑토이. 요런 아이도 삼천 원이에요. 어, 물이 들어서 이쁩니다. 흑토이. 흑토이를 소개해드렸어요. 짱, 이거 보세요. 꽃 같으죠? 아이고 예뻐 예뻐. 아유 너무 예뻐. 폴리 린지 하나 요 아이 삼천 원입니다. 웨스트 레인보우입니다. 핑크핑크하게 얘 너무 이쁘죠? 여기 요 그린색하고 같이 어우러지면서 이렇게 이쁘죠? 웨스트 레인보우. 요 아이는 두수가 이렇게 삼 두, 사 두 그러네요. 요런 아이 만 원에 판매되는 아이입니다. 만 원씩 하는 아이예요. 삼 두로 있네요. 이렇게. 아유 색감 너무 이뻐. 웨스트 레인보우 만 원씩 판매되는 아이 소개해드렸어요. 아이고 손떡꽃 좀 보세요. 이렇게 이쁘죠? 치와와. 어머 삼천 원이면 얘 괜찮네요. 삼천 원입니다. 이렇게. 아우 너무 이뻐 너무 이뻐. 치와와 삼천 원씩 하는 아이를 소개해드렸어요. 명심이네 들어와서 소인제 금을 요렇게 지금 찍어봐요. 소인제 금을 요렇게 심어놨는데 <laughs> 아이고 왜 이렇게 예뻐요. 여기 화분 쭉 보세요. 쭉 이렇게요. 어디서 본 화분 같지 않나? 여기 저기까지 쫙 심어놨네. 제가요 하나 아이를 들어서 보여드릴게요. 요렇게요. 소인제 금입니다. 소인제 금이요. 요 아이가 좀 가격대를 하죠. 요, 요 아이 지금 이름표 보여드릴게요. 소인제 금이요. 위에 아가가 만 이천 원이고 여기 요 분이요. 분, 요 분, 요 분이 이천 원입니다. 어머, 이천 원짜리 분에다 이렇게 심었는데 아이고 행복합니다. 행복해. 이렇게 보기만 해도 행복해요. 이렇게 이뻐요. 양진이요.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양진 이렇게 이쁘죠? 얘도 요, 요, 요 화분에다 이렇게 심어놨네. 아주 이쁘네. 양진입니다. 아, 요런 아이들을 어디서 구해오시나? 양진이요. 얘는 만 원이고 여기 분이 이천 원이죠. 이렇게 해가지고 만 이천 원에 판매되는 아이입니다. 양진. 아유 두수가 엄청 많아요. 두수를 셀 수가 없네. 한 이십 두는 되는 것 같으네. 여기 여기 또 이렇게 이렇게 올라오는 아이들 보세요. 아이고, 또 이렇게 예쁜 아이들, 요, 요런 아이들을 또 좋아하시는 분들 있죠. 다갈다갈다갈 요렇게 저 뭉쳐있는 애들. 지금 양진, 양진도 요렇게 쭉 있습니다. 양진도 이렇게 소개해드렸어요. 제가 이렇게 하나하나 다 들어서 안, 안 보여도 드리, 되죠? 이렇게 쭉 나란히 있어서 이렇게 여기 요런 아이 보세요. 아, 분갈이도 이쁘게 해놨어. 요, 요대로 그냥 기르시면 돼요. 요다 여기 저기 배합한 흙에다가 이렇게 심어 놓은 거라 요대로 기르시면 됩니다. 아유, 여기 쭉 올리브도 이렇게, 아이고 고분이 이쁘네. 올리브도 이렇게 쭉 소개해 드릴게요. 여기요, 이렇게 올리브 이렇게 이뻐요. 여기 뒤 입장으로 올리브는 이렇게 물이 드네요. 이렇게 물이 이렇게 들죠. 목대도 이렇게 있고요. 아유, 올리브 아주 이쁩니다. 이렇게 예쁜 올리브. 이 아이는 아가가 만 원이고요. 분 요거 이천 원이요. 아가가 만 원이고 분 이천 원이고 해서 만 이천 원에 판매되는 아이입니다. 지금 이렇게 보라보라한 아이들 이렇게 놨어요. 이 아이가 집시예요. 이렇게 보여드릴까요? 집시 이쁘죠? 수형이 이렇게 두수가 오 두로 이렇게 있습니다. 오 두. 어우, 꽃그림 화분에다 이렇게 심었는데 아주 예쁘네요. 수형도 이쁘게 잡아서 이렇게 심으셨네. 여기 아가는 집시, 요 아가는 만 육천 원이고요. 여기 분, 요 분 있죠? 요 분이 만 사천 원이 하는 아이예요. 요렇게 해가지고 삼만 원에 판매되는 아이입니다. 여기 수형이 또 요렇게 있는 아이도 있네요. 수형이 요렇게 있는 아이, 요렇게 화분, 요런 화분에 요렇게 있습니다. 두수가 얘는 육 두네. 요렇게 있는 아이. 어머, 여기, 여기 나오는 아가 얘는 또 뭐야. 아이고 예뻐라. 요렇게 있는 아이 집시는 만 육천 원이고 분이 만 사천 원이고 해서 삼만 원에 판매되는 아이예요. 여기 또 요렇게 된 아이도 있습니다. 이 아이는 물이 이쁘네요. 이쁘게 들었네. 여기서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서 여기 여기 아유 예뻐요. 예쁜 아이 집시 삼만 원에 판매되는 아이를 이렇게 소개해 드렸어요. 요렇게 심어놓은 아이도 있어요. 요렇게 이렇게 집시 예쁘죠? 얘도 오두예요. 만 육천 원이에요. 아가는. 근데 분이 만 원이네요. 요렇게 해서 이만 육천 원에 판매되는 아이도 소개해드립니다. 요렇게 심어도 이쁘죠? 여기 봉고탄 이렇게 꽃다발 같이 여기 요 아이도 제가 요렇게 좀 띄워놔 볼게요. 요 아이도 이만 육천 원이에요. 저기 아이 제가 이렇게 한번 띄워놔 볼게요. 아이고야, 이렇게 와봐라. 네, 이렇게 이렇게 하면 수형이 보이시죠? 어머, 얘는 <laughs> 예뻐 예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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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여기서 지금 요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여기도 있네. 여기도 아가가. 엄마, 얘 집시가 얘 만 육천 원이고요. 분이 만 원이고 해서, 아유, 얘는 한번 들어서 보여드리고 싶어. 제가 한번 들어볼게요. 요렇게요. 예쁘죠? 아이고, 얘, 얘네들 여기서 요렇게 나란히 나란히 지금 요러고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 요렇게 자구도 있고, 요런 아이 이만 육천 원이에요. 분 포함해서 이만 육천 원. 요대로 기르시면 돼요. 요 수형도 이쁘네. 그리고 민금인데 제가 요 아이 하나 들어볼게요. 여기 분이요. 아이보리 분이에요. 이렇게 만 원씩 만 원씩 하는 아이, 이만 원 하는 아이고요. 분이 이만 팔천 원이에요. 요런 분은 하나 사두시면은 요런 분은 저 실증이 안 나죠. 요렇게 해서 사만 팔천 원에 판매되는 아이예요. 살구 미인금도 얘가 가격이 많이 핫해졌네요. 여기 이렇게 자구도 이렇게 있죠? 여기 어, 저는 요 두수 하나에 팔천 원 주고 샀었습니다. 네, 지금 근데 요렇게 핫해졌습니다. 여기 여기도 이렇게 나오고 있네요. 여기도 이렇게 이렇게, 아이고 예쁩니다. 옆에 아이 얘도 보여드릴게요. 이 아이도 수형이 이쁘죠? 요렇게 얘도 위에 아가는 이만 원이고 분이 이만 팔천 원이고 해서 사만 팔천 원에 판매되는 아이입니다. 여기 뒤에 아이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얘는 이렇게 행잉거리로 이렇게 저기 걸어 놓을 수 있죠? 요 아이요. 요 분 요렇게 행잉거리로 걸을 수 있는 분. 어머, 근데 너무 이쁘지 않나요? 수형이 요렇게? 아이고, 벽에다 이렇게 걸어 놓으면 정말 이쁠 것 같아요. 벽 깨끗한 데다가 그냥 이렇게 하나 딱 걸어놔도 이쁠 것 같으네. 지금 요 분이요, 살구 미인 금은 이만 원이고요. 여기 분이 팔천 원이시래요. 그래서 이만 팔천 원에 판매되는 아이인데요. 제가 예전에 요런 분 소개해드렸었죠. 그 분은 만 원짜리 분이었었거든요. 요 아이는 조금 작아갖고 팔천 원이시랍니다. 요래서 이만 팔천 원에 판매되는 아이예요. 어머, 너무 이쁘네. 요렇게 딱 벽에다 걸어놓으면 너무 이쁠 것 같아요. 요렇게 살구 미인 금 요렇게 있는 아이도 보여드릴 거예요. 수형이 요렇게. 아우, 너무 이쁘지 않나요? <laughs> 아이고, 진짜 어떻게 요렇게 심어놨지? 여기 요런 아이도 있습니다. 제가 요렇게 잠깐 들어서 보여드릴게요. 어, 얘는 만 원짜리 분이네. 요 아이는. 그래서 요 아이는 삼만 원에 판매되는 아이입니다. 여기 분이 제가 비교를 해드릴게요.
요렇게 틀리죠? 요렇게 조금 얘가 커요. 그리고 얘도 이뻐요. 좀 이렇게 이뻐. 얘는 아가가 만 원이고요. 분이 요 분이 이천 원이고 해서 만 이천 원에 판매되는 아이예요. 요 아이도 이렇게 이쁘네. 두쑥. 여기 요 아이는요, 요렇게 수형이 요렇게 돼 있죠? 요 화분도 이쁘네. 화분은 만 원이고 아가가 이만 원이고 해서 삼만 원에 판매되는 아이예요. 요런 색깔도 있어요. 걔는 또 살구 미인이 금이 아니고 바닐라비스네. 네, 요렇게 바닐라비스도 찍어달라 그래서 거기 또 찍어봤어요. 여기 명심이네 오면은 요렇게 온슬로우 저기 저 군생으로 있는 아이, 예쁜 아이 보여드렸었죠. 그렇게 요 아이가 굳어지면 그렇게 되는 아이들이에요. 지금 요 아이들이요, 자연군생입니다. 군생, 자연군생. 요렇게 이제 자라면서 자구도 자꾸 치고 이러면서 이제 요런 아이들이 그렇게 예쁘고 멋진 군생으로 이제 자라죠. 여기 온슬로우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여기 화분이요. 이렇게 멋진 화분에다 심었어요. 화분이 이렇게 이쁘네요. 아유, 화분도 참 여러 모양으로 멋지게들 만드셔. 여기 온슬로우 두수를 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두입니다. 오두. 온슬로우 오두인데요. 만 이천 원이에요. 온슬로우. 어휴, 만 이천 원이면 얘가 조금 물이 안 들었다고. 어머, 여기 아가도 있네. 아유, <laughs> 얄미운 아가 보면 예뻐. 이렇게 만 이천 원이고요. 분이 만 원이고 해서 이만 이천 원에 판매되는 아이예요. 온슬로우에 그렇게 굳히면은 물이 이렇게 저 분홍색으로 그렇게 물이 들면서 예뻐지는 아이들이죠. 여기 요렇게 수형이 요렇게 요, 보세요. 여기 요렇게 물 들어가죠. 요렇게 요렇게 이제 굳혀지면은 물이 드는 아이입니다. 요 아이는 오두네요. 오두인데 만 이천 원이면은 온슬로우 이게 가격 핫하네. 네, 아주 저렴하게 해놓으셨습니다. 아, 여기 다육이 아가들은 수형과 두수와 뭐 요런 거에 가격이 틀려지잖아요. 얘도 요렇게 지금 얘도 오두네요. 오두. 오두인데 만 이천 원이에요. 아가가 만 이천 원, 분이 만 원. 요렇게 해서 이만 이천 원에 판매되는 아이예요. 여기 요렇게 또 요런 아이도 있습니다. 어머, 얘도 이뻐. 얘도. 아이고, 여기서 또 이렇게 나옵니다. 이만 이천 원에 판매되는 아이 온슬로 지금 이렇게, 이렇게 수형을 보여드리고 이렇게 소개해드리고 있어요. 여기 이렇게. 어머, 얘는 육두네. 여기 또 이렇게 있고. 네, 요렇게 있습니다. 요런 분에다 이렇게 심어진 아이들이에요. 이만 이천 원에 판매되는 아이입니다. 분도 이쁘네요.
제가 온슬로우 좀 전에 소개해드렸죠? 물이 들면 요렇게, 요렇게 물이 드는 아이예요. 굳혀지면은 얘도 지금 자연군생입니다. 굳혀지면은 요렇게, 요렇게 지금 물이 들고 있죠? 아이고, 온슬로우 왜 이렇게 이뻐? 온슬로우 요렇게 이쁘게 물이 들죠? 이 아이 아가는 만 원이고 분도 만 원이고 해서 이만 원입니다. 아유, 제가 이게 분을 들여 보여드려요. 여긴 분채 가는 거라 분도 보여드려야 되죠? 요렇게 이렇게 온슬로우 지금 보여드렸죠? 요런 아이가 저렇게 물이 드는 아이입니다. 무, 아주 아주 오랜 세월 묵어서 달궈지면은 요렇게 되는 아이들입니다. 온슬로우를 보여드렸어요. <clears throat> 나나 후쿠 미니 밑자만 써놨어. 나나 후쿠 미니. 얘, 얘 두수를 보세요. 얘는 완전히 요, 요 목대 보이시나요? 완전히 묵은둥이 육만 원이에요. 근데 두수가요, 제가 셀 수가 없어요. 요 두수 좀, 두수 좀 보세요. 이렇게 제가 셀 수가 없습니다. 요 아가가 육만 원이에요. 여기 분이요, 너무 멋있죠? 아우, 분 너무 멋있네. 요렇게 요 아이가 수제분인데요. 분이 삼만 원입니다. 이렇게 해서 얘는 구만 원이에요. 요런 아이는 진짜 요렇게 다 이렇게 들여놓으면은, 어머, 얘 진짜, 어머, 저 안에 진짜 수영이 너무 이뻐. 아우, 나 저런 애들 <laughs> 좋아하는데. 요렇게 요 아이도, 아유, 얘는, 얘네들은 나란히 놔야 될 것 같아. 이 분 좀 봐요. 이렇게 멋있어요. 이렇게 멋있는 분이에요. 여기 아가는 얘도 여, 여기 목대를 보세요. 완전 군생이에요. 얘는 자연군생. 자연군생하면 다육이 아가가 가격대가 더 나가죠. 이 아이는 육만 원이고요. 여기 아주 두수가 다글다글합니다. 육만 원이고 분이 삼만 원이고 이렇게 해서 구만 원입니다. 제가 또 요런 아이도 또 소개를 해드려 봐요. 아, 요, 요 아이는, 아이고, 얘, 얘도 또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얘도 분이 요 특이한 분이에요. 이렇게 보세요. 여기 아가는 삼만 원이고 분이 삼만 원이고 해가지고 육만 원입니다. 나나후쿠미니 요렇게 두수가 요렇게 있습니다. 요건 이만 팔천 원이고요. 아가가 분이 만 오천 원이고 해가지고 사만 삼천 원에 판매되는 아이예요. 분도 이쁘죠. 명심이네는 이렇게 분을 정말 다양하게 이렇게 이쁜 분을 많이 사용하시네. 이 아이 레티지아죠. 레티지아. 레티지아도 물들면은 여기 속에까지 빨갛게 물드는 거 제가 한번 보여드렸죠. 어디에서? 그 레티지아입니다. 요런 아이도 묵은둥이가 되면 그렇게 되는 아이입니다. 요 아이 식물, 요 아이는 만 원이고요. 여기 분이 수제분이래요. 요 분. 요게 이만 원이랍니다. 요 분이. 요렇게 해서 삼만 원이에요. 근데 레티지아 너무 이쁘게 심어 놓으셨네. 여기 위에서 내려다 보세요. 너무 이쁘죠?
러우에 물 너무 이쁘게 들었죠. 러우 좀 보세요. 얘요. 아가는 만 육천 원이고 분이 만 사천 원 하고 해서 요렇게 분 포함해서 삼만 원입니다. 하나 더 들어볼게요. 요렇게 요런 분도 있습니다. 러우 유아이는 요렇게 돼 있고요. 너무 이뻐. 어머, 얘 색감이 이렇게 이쁘게 이쁘게 물이 들었네요. 이거 보세요. 아우, 예쁘죠? 러우 얘 너무 이쁘게 물이 들었네요. 요런 아이 삼만 원입니다. 분 포함해서 삼만 원에 드리는 아이예요. 러우를 삼만 원에 판매되는 아이를 여러 아이 이렇게 있네요. 이렇게 소개해드렸습니다. 제가 명심이네 와서 이렇게 힐링을 하고요. 영상에 또 올려봅니다. 저 위에는 저렇게 철화들이 저렇게 있어요. 아유, 얘, 얘 왜 이렇게 이쁘대, 철화가. 어머, 수영이 너무 이쁘게 잡혔네. 쭉 이렇게 그냥 보여드릴게요. 명심이네 한번 놀러 오세요. 놀러 오셔서 차도 드시고 예쁜이들 구경하시고 힐링도 하시고. 네, 요렇게 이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늘 건강하시고요. 좋은 날만 되세요. 어머야, 온슬로도 반기네요. 저렇게. 아유, 여기 온슬로 <laughs> 올 적마다 얘 너무 이뻐. 감사합니다.